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위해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있는 미주해석입니다. 오늘은 GLP 처방 관련 최대 수혜주로 예상되는 라이프엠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GLP-1 미국, 유럽 할 것 없이 다이어트 혁신을 이끄는 약으로서 애초의 용도는 당뇨병 약이었죠. 자, 그런데 이것을 빠르게 처방받기 위해서는 의사들에게 직접 가는 것보다 telehealth로 처방받는 것이 빠르다는 것을 사람들이 깨닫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이프엠디 2023년도부터 이렇게 GLP 기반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단숨에 업계를 뒤집을 야심을 꿈꾸는 기업입니다. 라이프엠디 1994년에 창립되었고 뉴욕에 본사가 있습니다. 특징은 50개 모든 주에서 이 telehealth, 특히 다이어트 프로그램은 미 전역에서 지금 서비스가 가능한 유일한 telehealth 회사입니다. 시가총액은 450 million이고요. 주요 매출은 telehealth 그리고 워크심플이라는 소규모 기업을 대상으로 한 업무 지원 프로그램으로서 탄탄한 수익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주가 추이는 지난 1년간 696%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시가총액은 아직 낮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숏 비중은 9%고요. 현재 주식 가격은 11.14달러입니다. 라이프엠디의 현재 active 환자 수는 21만 5천 명이고 처방 건수는 85만 건으로 아직은 미미한 기업이죠. 매출 추이를 보면 18 million에서 31 million, 그리고 36, 39, 45 million까지 증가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진율은 79%, 72%, 88%까지 telehealth 전형적인 높은 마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순이익도 마이너스 20 million에서 점차적으로 줄어들어가면서 최근에는 마이너스 5 million까지 순이익 적자를 줄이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출 유형을 살펴보면 telehealth 분야가 20 million, 22, 24, 그리고 23년 4분기 31 million을 달성했고요. 워크심플은 13 million에서 14 million 이렇게 정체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독자 수 같은 경우는 워크심플은 17만 3천 명에서 15만 8천 명까지 줄어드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장은 장기적으로는 워크심플을 매각하고 telehealth에 집중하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telehealth 구독자는 17만 3천 명, 18만 명, 20만 명, 21만 5천 명씩 매 분기 약 1만 명씩 증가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마진율과 마케팅을 보면요. 마진율은 85에서 88% range를 유지하고 있고 마케팅 비용은 여러 telehealth 기업과 마찬가지로 높은 비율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50%, 54%, 51%, 45% 이렇게 높은 마케팅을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telehealth 경쟁이 여전히 심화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산 같은 경우는 41 million에서 58 million, 그리고 부채는 52에서 53 million 증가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회사는 자본 잠식 상태인데 문제는 이 회사가 6개월 이상 구독 기반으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deferred revenue가 5 million에서 8 million까지 증가하는 모습 보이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장기 구독자가 늘어나는 추세이기 때문에 자본 잠식처럼 보일 수 있으나 실질적인 장기 구독 이연 매출을 제외하면 약 370%입니다. 더더욱이 장기 부채를 생각해본다면 장기 부채는 18 million으로 그렇게 높은 부채를 가지고 있진 않습니다. 단순히 장부상에는 부채 비율이 높게 나온다는 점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회사가 무너질 만한 높은 부채를 가지고 있는 회사는 아니다. 현금 흐름은 41 million에서 6 million까지 가파르게 하락했다가 12, 15, 33 million까지 증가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23년도부터 조정 EBITDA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현금 걱정은 크게 문제가 없겠죠. 재무활동을 봤을 때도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23년도부터 작지만 플러스가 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재무활동은 5에서 14 million으로 증가했는데요. 회사가 자금을 차용하기 위해서 주식을 희석시키는 것보다 부채를 일으키는 데 중점을 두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24년도 중반 그리고 말쯤에는 지금의 순이익 감소 추세를 봤을 때는 충분히 net income이 플러스가 되는 회사를 기대해 볼 수 있다. PER은 순이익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요. PS ratio는 2.2에서 최근 주가가 급등하면서 2.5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그래서 거의 힘스와 비슷한 PS ratio를 가지고 있다. ROA와 ROE는 현재 순이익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평가하기 어렵고요. EPS는 마이너스 0.34에서 마이너스 0.12까지 올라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이 회사는 소규모 기업임에도 내부자의 비중이 꽤나 높은 걸 볼 수 있는데요. 내부자는 18.93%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힘스처럼 주식을 사정없이 매각하는 그런 일들은 라이프엔드에서는 별로 없었다. 자, 개인은 44.78% 가지고 있고요. 기관의 비중도 450 million 시가총액에 비해서는 상당히 높은 비중을 기관이 보유하고 있다. 네, 회사는 24년도 guidance를 제시했는데요. 24년도 전체 매출은 약 200 million 나올 수 있다고 제시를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분기 45 million, 다음 분기에는 50 million 정도 매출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매출 guidance를 상향시킨 것이죠. Conference call 주요 내용을 알아보면요. 자, 우리는 23년 4월 이미 GLP 기반 다이어트 플랫폼을 런칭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사장은 이 telehealth 분야에서 GLP 처방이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는 것을 1년 그 이전부터 깨달아서 다이어트 플랫폼에 올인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다이어트 프로그램 구독자 수는 23년 2.3만 명이 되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지금 현재 24년 3월 기준, 그러니까 conference call이 3월 11일 날 개최됐기 때문에 자, 2.3만 명에서 3.5만 명까지 1.2만 명씩 증가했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다이어트 프로그램 하나만으로도 어떻습니까? 매 분기 평균 증가율 1만 명을 훌쩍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메디패스트와 협력을 하는데요. 이 메디패스트는 시가총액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오랫동안 다이어트 분야에서 업역을 쌓았고 4만 명의 코치가 있습니다. 이 4만 명의 코치가 자, 다이어트 프로그램에 들어온 사람들을 어떻습니까? 라이프MD에 소개를 해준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메디패스트가 10 million 투자를 했고 10 million 지분 투자까지 총 20 million을 라이프MD에 지분 투자를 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메디패스트가 가만히 보니까 매출이 계속 하락하고 있어요. 왜 그럽니까? GLP 처방이 늘어나면서. 자, 그래서 메디패스트는 GLP 처방과 코칭 프로그램을 연결하기 위해서 라이프MD를 선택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자기들한테 온 고객은 메디패스트 앱을 통해서 GLP 처방을 받고 그 이후에 대한 관리 프로그램을 메디패스트가 진행하면서 어떻습니까? 고객이 이탈하지 않도록 하겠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라이프MD의 큰 특징은 힘스도 마찬가지였지만 90일 이후, 구독한 지 90일 이후 유지율은 80%에 달한다는 것이죠. 비단 다이어트 프로그램뿐만 아니고 이 메드톡스 남성 전문 이 프로그램에도 굉장히 높은 retention을 유지하고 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주요 고객이 있는 10개 주의 7개는 이제 라이프MD를 쓰면 건강보험 이용이 가능하다. 자, 그래서 나머지 50개 주도 보험이 18개월 안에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각 주마다 건강보험에 대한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이 허가를 지금 7개를 받았고 나머지는 지금 진행 중이다. 지금 컨퍼런스 콜 기준 다이어트 프로그램이 GLP 인기에 등을 업어서 하루 평균 400명의 신규 가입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걸 계산해보면 30일로 계산해보면 다음 분기에는 3.6만 명, 다이어트 프로그램만으로도 3.6만 명의 구독자 증가를 이뤄낸다면 21만 5천 명에서 어떻습니까? 25만 명까지 급격히 구독자가 늘어나는 효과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다음 24년도 1분기 실적을 기대해 볼 수밖에 없다. 또한 사장은 다이어트는 GLP가 전부가 아니다. 상담해주고 테라피해주고 운동해주고 메디패스트 같은 코칭 기능과 연계해서 다양한 솔루션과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라이프MD 다이어트 프로그램만 보면 힘스, 텔라닥 완전히 바를 수 있는 완벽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다고 자신하고 있는 것이죠. 현재 신규 구독자의 약 55%는 평균 6개월 구독을 선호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클리닉 팀을 더욱더 확대해서 환자들의 상담, 처방 등이 늘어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것이죠. 지금 telehealth 가장 큰 문제점은 doctor shortage입니다. 그러니까 의사들이 별로 없어요. 자, 그런데 다이어트 같은 경우는 굳이 처방은 의사가 해야 되겠지만 상담이나 이런 걸 할 때는 일반 코치 그리고 간호사들 이런 분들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telehealth 저비용 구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정신상담 이런 것보다는 다이어트가 훨씬 더 매출은 극대화시키면서 비용은 낮출 수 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소수의 닥터들만 확보하고 코치, 간호사들을 늘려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한다 라는 것이죠. 이것은 무게가 무거운 텔라닥이나 힘스가 차용하기 어려운 구조인 것이죠. 이렇게 특정한 분야에서 완벽한 해자를 구축하는 것, 이렇게 소규모 기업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자, 그렇기 때문에 1분기 때 6개월 구독이 늘어나면 deferred revenue 이연 매출은 상당히 증가할 수밖에 없고 부채율은 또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지금 이연 매출이 5.5 million에서 8.8 million, 그리고 다음 분기에는 훨씬 더 증가할 것이다. 왜? 장기 구독자가 늘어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원래 라이프엠디는 남성 헬스케어, 자, 그러니까 ED, 발기부전, 섹슈얼 관련 상담, 이게 16만 5천 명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남성분들이 엄청난 유지율과 만족도를 보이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 그 다음에 남성 발기부전 조루 이런 쪽에 굉장한 자신감과 성장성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남성 헬스 분야는 AOV가 300달러에 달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지금 힘스처럼 특별한 제품을 개발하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라이프엠디는 약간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제약사와 협력을 하고 있는데 많은 관계가 얽혀 있기 때문에 특정 제품만 처방을 한다면은 그것은 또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아직 힘스처럼 힘스만의 어떤 독특한 제품이나 처방전 이런 것들은 가지고 있지 않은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쯤 돼서 라이프엠디와 힘스, 텔라닥 이 세 개 기업을 비교해 볼 필요가 있죠. 자, 힘스 같은 경우는 다이어트, 남성과 여성의 섹슈얼 분야, 그리고 모발 분야, 그리고 스킨케어, 정신건강 모든 분야에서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런데 라이프엠디는 GLP에 완전히 특화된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만들었고, 남성, 특히 발기부전, 조루 이런 쪽에서 굉장히 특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텔라닥은 모든 영역을 다 가지고 있는데 다이어트, 스킨케어 이런 쪽은 조금 약한 것 같고 정신건강에 특화되어 있죠. 자, 그런데 참 재밌는 게, 자, 원래 telehealth가 가능하다고 생각했던 분야가 바로 정신건강이었죠. 자, 왜냐? 굳이 병원까지 가서 상담을 받아야 되느냐? 그냥 대화만 하고 얼굴만 봐도 되는 거 아니냐 라는 게 정신건강이었죠. 자, 그래서 이 정신건강이 돈이 되느냐 라고 생각했을 때 이건 또 다른 겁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정신건강 상담을 하는데 1분 내지 2분 내에 끝날 수 있습니까? 안 되죠. 자, 어떤 그 사람의 상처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어렸을 때 어디가 아팠나요? 부모님하고 어떤 상처가 있었나요? 이런 상담을 해야 되잖아요. 자, 그런데, 요즘 제가 안 서요. 요즘 제가 너무 빨리 끝나요. 어떻게 해야 되죠? 아, 예. 그 처방해 드릴게요. 1분 안에 끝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지금 머리가 계속 빠지고 있는데 어떡하죠? 아우, 제가 좀 살 좀 빼야겠는데. 일단 GLP 처방 받고 간호사한테 상담 받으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자, 그런데 이 정신건강은 의사 외에는 전문 분야라 하기가 어렵고 상담 시간이 굉장히 길다. 그렇기 때문에 이익이 많이 날 수 있을까요? 자, 그래서 텔라닥 같은 경우는 애초에 telehealth 최초 기업이었고 이런 정신건강에 특화돼서 영역을 확장한 반면 힘스는 아예 애초부터 그냥 모발, 그 다음에 남성의 발기부전 이렇게 빠른 처방으로 고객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나갔고, LFMD는 남성 그리고 다이어트 이쪽에서 완전히 특화돼서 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텔라닥은 아직도 비용 지출이 많이 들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라이프엠디는 워크로드라는 전혀 다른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은 소규모 기업 지원을 위한 업무 지원 시스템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라이프엠디는 플랫폼 관련 기술력이 상당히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죠. 23년 4분기 매출은 힘스는 247 밀리언, 그리고 LFMD는 31 밀리언, 그리고 텔라닥은 661 밀리언이 나왔죠. 자, 그래서 힘스와 라이프엠디를 비교해보면 약 7.9배 차이가 납니다. 자, 구독자는 150만 명, 21만 5천 명, 9천만 명이죠. 자, 그래서 힘스와 라이프엠디를 비교하면 힘스가 약 7배 더 많은 구독자를 가지고 있고 1인당 분기 매출을 비교했을 때 워크로드를 제외했을 경우에 166달러, 144달러. 자, 텔라닥 같은 경우는 7.3달러밖에 안 나옵니다. 아무래도 이 9천만 명 중에 활성 구독자가 그렇게 많지가 않다. 실제 활성 구독자는 500만 정도로 보이고 역시나 정신상담 분야가 그렇게 큰 매출을 일으키는 구조는 아니다. 자, 다이어트 GLP 같은 경우는 현재 주사 한 대당 100만 원이죠. 그거에 따른 수수료만 생각해도 라이프엠디는 AOV가 높을 수 있고, 자, 그리고 힘스 같은 경우는 발기부전 제품, 그리고 모바일, 샴푸 이런 것들을 힘스에서 직접 제공하기 때문에 1인당 매출이 높아질 수밖에 없죠. 자, 시가총액은 현재 3.5 billion, 라이프엠디는 450 밀리언, 텔라닥은 2.5 billion까지 완전히 쪼그라들어 버렸죠. 자, 그래서 힘스가 지금 텔라닥을 이기고 있습니다. 힘스와 라이프엠디는 7.7배 차이가 나고 있죠. 자, 이렇게 보니까 옛날에 제가 만들었던 영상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22년 1분기 실적 발표 때 텔라닥보다 힘스가 훨씬 더 경쟁력이 있고 좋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23년 1분기 기가 막히게 좋은 주식 아닌가, 23년도 2분기 아직도 안 샀냐, 23년 4분기 드디어 순익이 났다 라고 하면서 주가가 지금 폭등하고 있습니다. 제가 주식 분석하면서 수많은 실패를 하고 있지만 저도 이런 주식이 한두 개는 나온다는 것이죠. 물론 그렇다고 제가 힘스 CEO를 좋아하는 건 아닙니다. 지금 현재 라이프엠디는 과매수 구간에 와 있습니다. 지금 추세 상승을 계속 이끌고 있으면서 주가가 전 저항점인 9달러를 돌파하면서 크게 상승하고 있고 10달러라는 round figure를 또 돌파하면서 엄청난 주가 상승을 이루고 있는데 최근에 상승에 따른 조정이 나오고 있죠. 21선을 지킬 수 있는지 보고요. 기존의 추세를 돌아가서 21선을 지켜준다면은 과매수 구간을 끝내고 좋은 추세로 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네, 유대인은 누가 1등이 될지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힘스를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LifeMD 주식을 오래전부터 알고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음에도 투자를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은 1등과 2등 모두에 투자했기 때문에 아무런 걱정 없이 잠을 잤다. GLP-1의 폭발적인 인기를 등에 업고 2분기 때 과연 얼마나 구독자가 늘어나고 매출이 성장할지 기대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힘스에서는 보험보다는 서비스가 더 중요하다고 얘기하는데 라이프엠디는 보험 분야까지 폭넓게 넓혀가고 있는 모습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 CEO가 주식도 별로 팔지 않고 자신감을 가지고 플랫폼 확장성은 이미 지금 미 전역을 커버할 만큼 기술력을 갖추고 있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메디케어 분야의 협업과 이 시너지 효과에 대해서 남다른 이해력을 가지고 온라인 플랫폼을 이용하면서 오프라인 관련 다양한 기업들과 협업하는 모습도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 분야 그리고 남성 섹슈얼 분야 이런 분야에서 특화된 모습으로 강력한 해자를 구축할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앞으로 라이프엠디를 계속해서 팔로우하고 싶다면 멤버십에 가입해 주셔서 저 같은 소규모 유튜버가 자본주의 원칙에 어긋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멤버십 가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빠.
응?
아니, 이제부터 아빠 아니야. 왜냐면 아니 2년을 했어요. 구독자 3,300명. 이 맞아요? 이 맞아? 동영상 183개를 올렸어. 구독자 3,003명? 맞아? 맞냐고. 자, 구독자 10,000명 될 때까지 안 안아줘. 댓글 한 개당 100개 달릴 때까지는 뽀뽀 안 해줘.
응?
알았어?